당신은 팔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팔다리에 힘이 빠지고 당신 주변을 구름들이 감쌉니다. 그 평온한 가운데, 구름의 가운데 당신이 있습니다. 당신은 아주 평온합니다. 머리에 힘이 풀리고 팔에 힘이 풀리고 다리에 힘이 풀립니다. 다시 한번 머리에 힘이 풀리고 팔에 힘이 풀리고 다리에 힘이 풀립니다. 자, 당신은 점점 더 깊은 최면으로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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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또 집중합니다. 당신은 점점 더 깊은 최면으로 빠져듭니다. 이렇게 하면서 시작을 해요. 근데 인트로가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그 다음에 뭐지? 당신은 머리부터 어디로 들어갑니다. 머리부터 어디로 들어갑니다. 위로, 위로. 머리부터 꼬불꼬불한 통로를 따라서 올라갑니다. 머리부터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그리고 머리부터 올라와서 그 머리로 갑자기 빠져나갑니다. 꼬불꼬불한 통로, 머리가 꼬불꼬불한 통로를 따라서 쏙 빠져나가는 거지. 당신은 머리부터 빠져나갑니다. 자, 가만히 침묵합니다. 뭐가 보이나요? 근처에 뭐가 보이는지 봅니다. 근처는 어딥니까? 근데 나는 근처가 사막이었어, 사막. 근처가 사막이었고, 사막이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냥 사막만 보였어, 사막. 그 이집트 사막 같은 거, 약간 사하라 사막 같은 게 보였어. 사막 같은 게 보였는데, 보이는데 사하라 사막 같은 게 보이는데 그 순간에 내가 당신의 얼굴을 확인합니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내 얼굴을 확인하니까 눈을 봤어. 딱 눈만 딱 보이는 거야, 내 얼굴 중에서. 눈만 보이고서 그 다음에 당신의 삶에서 가장 슬펐던 때는 언제인가요? 이거는 2012년에 해봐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막 여러 가지 질문이 들어가. 슬펐던 사건은 무엇입니까? 하면서 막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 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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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보니까 뭐 슬펐던 사건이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하단 말이야. 근데 뭐 어떤 잘생긴 남자도 되게 잘생긴 남자가 나왔다가 어떤 남자가 나왔다가 무슨 남자가 나왔단 말이야. 근데 당신 내가 진짜로 기억나는 거는 그때 2012년에 테스트를 해봤기 때문에 진짜 기억이 한 개도 안 나, 자세한 거는. 지금 아직까지 기억에 남아있는 거, 7년이 지나고도 지금까지 기억에 남아있는 게 뭔지 알아? 당신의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마지막 모습은, 죽는 모습은 어떻게 죽었습니까? 그렇게 죽어있는 당신의 모습이 보입니까? 이건 어떤 모습입니까? 라고 했는데 내가 누워있는 거야. 누워서 이렇게 있는데 머리에 염색을 해놨어. 머리에 염색을 했는데 염색이 그 아내가 무슨 이 황금으로 된 관이라 뭐라 그러지? 하여튼 간에 무슨 탁자 같기도 하고 무슨 이 약간 뭐라 그러지? 이게 네모난 게 직사각형으로 했는데 직사각형으로 된 게 이렇게 네모났잖아, 그치? 직사각형으로 된 게 네모난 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올라와 있는 그 사람 죽을 때 올라가는 그 왕들이 올라가는 그런 데 있잖아.
그 황금으로 된 그 위에 올라가서 내가 딱 누워있는데 머리에 염색을 했는데 머리는 단발인데 여기까지 단발이 아니라 여기까지 단발이야. 여기까지. 이까지 단발이란 말이야. 머리는 단발인데 머리가 색깔이 염색이 돼 있어. 염색이 돼 있는데 그냥 검은색인 그 검은색인데 검은색일 뿐만이 아니라 검은색 겉에다가 무슨 약간 암녹색의 초록색 기운이 감도는 검은색이야. 딱 봐도 눈에는 검은색인데 검은색으로 모자라가지고 되게 고급지게 암녹색 빛이 살짝 머금은, 암녹색 빛을 살짝 머금은 그 뭐지, 그 단발머리, 검은색 머리, 검은 머리인데 검은 머리가 아니라 검은 머리인데 자세히 보면은 검은 머리에다가 암녹색 빛이 아주 살짝 머금어 있어. 그런 아주 고급진 머리에다가 아주 아주 그 윤기가 찰랑찰랑이는 머리였어. 그리고 이렇게 단발이었는데 이게 딱 이렇게 돼 누워있는데 눈화장이 이집트 화장이 아니라 그 우리가 이집트 벽화에서 보는 그런 화장이 아니라 약간 semi Egyptian, 그러니까 semi Egyptian이라 가지고 Egyptian 그 이집트 왕들의 그런 화장이 아니라 그 여기까지 그러니까 약간 뭐라 그러지, 약간 살짝만, 그러니까 이렇게 눈이 이렇게 길지가 않고 이렇게 길지가 않고 살짝만 길어. 살짝만 긴 채로 코는 오똑하고 얼굴은 하얘. 백옥같이 하얀 얼굴에 화장기가 좀 많아. 되게 화장기가 많고서 약간 무슨 되게 화장을 많이 발라놓은 것 같은데 되게 고급져 보였어 진짜. 진짜 무슨 강남의 사모님들처럼 어떤 간에 고급져 보였는데 뭐 무슨 전화가 오니? 전생체험 얘기하잖아. 전생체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 전생 체험을 했던 사람인데요.
아, 네. 근데요?
거짓말하지 마, 이년아!
시끄러. <laughs> 거짓말 아니라니까. 거짓말 아니라니까. 진짜라니까. 진짜야. 거짓말 아니야. 그렇게 이렇게 암녹색 이렇게 하얀 거 약간 백옥 같은 피부가 이렇게 있는데 그 상태로 고요하게 죽어 있더라고. 고요하게 죽어 있는데 무슨 머리 장식은 뭔지 모르겠고 뭐 옷 같은 걸 되게 이쁜 걸 되게 입었어. 되게 무슨 화려한 걸 입었어. 되게 화려한 옷을 입고 죽어 있는데 딱 보니까 내가 느끼기에 뭐라고 느꼈냐면 딱 보니까 이 사람을 아무리 봐도 내가 많이 봤던 클레오파트라야. 클레오파트라. 아무리 봐도 너 내가 옷을지도 모르겠는데 딱 봐도 이게 한눈에 봐도 이 사람은 클레오파트라거든. 이집트의 여왕이야. 클레오파트란지 그게 아니면은 누군지는 모르겠어. 하여튼간에 이집트의 여왕 중에 한 명이야. 여왕 중에 한 명인데 정확히 클레오파트란지는 모르겠는데 딱 봐도 생긴 게 어떻게 봐도 클레오파트라처럼 생겼어. 근데 그 클레오파트라처럼 생긴 사람이 한둘이겠니 이집트에? 많잖아. 많잖아. 근데 당시에 그 궁전인지 집인지 어딘지는 불이 꺼져 있었어. 전부 다 불이 꺼져 있고 조그만한 등 같은 게 이렇게 켜져 있었어. 조그만한 등 같은 게 하얀색으로 켜져 있었고 이 겉에 이 저기 막 이 벽들은 진짜 황금빛으로 막 이렇게 돼 있는 그런 벽들이었어. 반짝반짝 빛나진 않았고 약간 그 바래져 있는 색깔? 빛이 약간 바랜 색깔? 빛바랜 황금빛? 약간 그런 색깔. 그런 색깔의 궁전에서 죽어있는 내 모습을 봤어, 마지막. 어서 오너라. 어서 오너라. 아이고, 끊었다.
그래서 궁전에서 죽어있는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서 깨어났어요. 당신 이제 깨어납니다. 당신의 죽어있는 마지막 모습을 보세요. 그러니까 클레오파트라의 모습을 봤고 당신 이제 깨어납니다. 그러니까 깨어났어. 진짜 이집트에선 클레오파트라가 정치를 못해서 투탕카멘이 했지 않니? 몰라, 아무튼 몰라. 죽어있는 모습이 딱 그 모습에서. 그리고 나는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은 이집트 액세서리만 보면 왜 이렇게 속에서 뭐가 막 올라와. 그게 다 클레오파트라 시대의 유물들이잖아. 그러니까 그게 내가 만약에 내가 이게 전생에 내가 이거를 되게 많이 장신구를 걸쳐봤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 이 클레오파트라의 귀걸이 딱 봐도 딱 봐도 이게 이집트 느낌이 마음에 들고 이집트 느낌이 아닌 건 딱 곤란해. 딱 골라낼 만큼 이게 이집트 느낌이면은 한눈에 알아봐. 근데 이게 이집트 느낌이 아니면은 한 번에 솎아낼 수가 있어. 그런 특이한 특이한 재주가 있어. 딱 봐도 이집션. 클레오파트라의 유물들을 따라서 제작이 된 거잖아. 그게 싹 다. 근데 그게 진짜로 그 귀걸이 디자인들 다 그렇잖아. 근데 그게 딱 보니까 내가 딱 봐도 아무리 봐도 내가 이 전생에 내가 이걸 되게 많이 끼워봤던 사람처럼 이런 걸 되게 많이 착용해봤던 사람처럼 조금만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도 싫고 조금만 마음에 안 들게 약간 디테일하지 못하면 싫어. 디테일하지 못하면 싫다고. 나는 완벽하게 이뻤으면 좋겠어. 이 액세서리가 조금 더 뭐 아주 허름하게 만들어 놓은 액세서리 이런 거 너무 취급이 안 되고 진짜 실사처럼 이쁘게 만들어 놓은 걸 바래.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나는 솔직히 죽어있는 모습이 클레오파트라의 딱 모습이었어. 그 모습. 그리고서 죽고 나서 깨어났어. 거기서.